극장판 체인소맨 레제편 예고편에 전 세계가 열광하는 진짜 이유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액션이 터져서가 아니었습니다. 여기엔 아티스트 한 명의 광기 어린 집착이 숨어 있었는데요. 주제곡을 맡은 요네즈 켄시, 그가 인터뷰에서 직접 밝혔습니다. 원작에서 레제가 등장하는 페이지를 무려 46시간 동안 뚫어져라 바라보며 곡을 만들었다고요. 그는 킥백2가 되지 않도록 오직 레제만을 위한 곡을 만들고 싶었다고 해요. 그 결과물이 예고편에서 터져나오는
ジ君みたいな面白い人。
마치 비명 같은 샤우팅이었던 거죠. 팬들이 폭발에 휘말린 거 아니냐고 할 정도로 처절한 사운드는 레제의 마음을 그대로 음악으로 옮긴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집착했을까요? 그 이유는 원작자 후지모토 타츠키에게 있었습니다. 작가는 레제가 가장 즐겁게 그리는 캐릭터이자 자신의 이상형을 상상하며 만든 캐릭터라고 직접 밝혔는데요. 더 소름 돋는 건 레제 에피소드가 영화 일랑의 오마주라는 점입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이별하는 뻔한 이야기를 비틀고 싶었다는 작가의 의도가 이토록 슬프고 아름다운 스토리를 탄생시킨 거죠. 이런 특별한 캐릭터를 영상으로 옮기기 위해 제작진은 감독 교체라는 강수까지 뒀습니다. 1기 감독 대신 폭발적인 액션 연출의 최고인 요시하라 타츠야 감독을 투입한 건데요. 레제의 모든 것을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제작진의 결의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건 한 캐릭터를 향한 진심이었습니다. 소련의 암살 병기, 폭탄의 악마. 하지만 정작 자신은 단 한 번도 학교에 가본 적 없으면서 덴지에게 처음으로 평범한 학생의 행복을 알려주었던 소녀, 레제. 그녀의 비극적이고 폭발적인 삶을 완벽하게 표현하기 위해 요네즈 켄시는 46시간을 바쳤고 원작자는 자신의 이상형을 투영했으며 제작진은 감독까지 교체했습니다. 예고편 속 덴지의 내 마음은 마키마 씨의 것, 하지만 몸이 멋대로라는 대사가 이 모든 상황을 말해주는 것 같네요. 거부할 수 없는 레제의 매력 그리고 그녀를 둘러싼 모두의 진심. 이건 정말 극장의 거대한 스크린과 사운드로 경험해야만 하는 이야기입니다.